성일하이텍이 헝가리와 스페인에서 연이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구독과 함께 살펴보시죠. 이강명 성일하이텍 대표는 최근 스페인 나바라주를 방문했습니다. 마리아 치비테 주지사와 만나 비사이클 배터리 재활용 공장 설립 현황을 보고하고 향후 협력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비사이클은 삼성물산, 성일하이텍, 비플래닛 팩토리 등 한국과 스페인 기업이 컨소시엄을 만들어 설립한 합작사입니다. 나바라주 내 3만 1000제곱미터 규모 부지에 신공장을 짓는데요. 스페인 산업통상관광부로부터 비사이클의 재활용 공장 설립에 대한 160만 유로 규모 보조금도 확보했습니다. 한편 이 대표는 지난 21일 헝가리에서 몰 경영진과도 회동했는데요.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기회를 폭넓게 논의했습니다. 몰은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본사를 둔 원유가스 회사입니다. 탄소 중립에 동참하고자 친환경 사업에 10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는데요. 헝가리 국가경제부는 공식 성명을 통해 몰과 성일하이텍과의 협력은 헝가리 경제에 이익이 될 수 있다고 기대감을 표했죠. 유럽은 폐배터리 재활용 원료 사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핵심 원자재법을 발효해 2031년부터 코발트 16%, 리튬 6%, 납 85%, 니켈 6% 등을 재활용 원료로 사용하도록 설정했는데요. 재활용 원료 활용을 장려하면서 유럽 재활용 시장은 커질 전망입니다. 폐배터리의 미래를 이정환 교수가 분석했습니다.
2차전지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폐배터리 재활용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폐배터리에는 희소광물이라고 이야기하죠. 리튬, 니켈, 코발트 등 주요 원자재가 포함되어 있고요. 재활용을 만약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배터리 생산 비용을 크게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폐배터리 같은 건 전해질도 있고 이런 다양한 유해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때문에 폐기되는 것을 막고 재활용을 높이자라는 기본 의도가 깔려있다. 특히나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배터리 핵심 소재를 재활용하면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희소광물의 의존도가 중국에 굉장히 높고 희소광물들이 유해산업 혹은 환경오염산업이다 보니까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폐배터리 사업에 대해 관심도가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사실 이제 수치적으로 봤을 때 폐배터리 발생량이 향후 한 15년간 75배 정도 증가한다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자체는 한 5년마다 나오는 거고 전기차가 폭증한 이후 이렇게 예상하면은 10년 단위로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2030년에는 전기차 폐차 대수가 한 400만 대, 2040년에는 4천만 대 이렇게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폐배터리 역시 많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2040년까지 15년 동안 현재로 봤을 때 한 75배 이상 늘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민간에서는 이런 인센티브가 별로 없기 때문에 EU에서는 아예 전기차 배터리 원료 재활용 의무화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이른바 지속가능한 배터리법이 입안이 돼가지고 배터리 재활용에 대한 논의가 이제 당연히 법안으로 완전히 됐습니다. 전기차 보급되면은 폐배터리가 문제고, 폐배터리의 어떤 자연 파괴적인 것을 줄이려고 하면은 흔히 말하는 재활용을 해야 되고요. 이 배터리 생애 주기를 관리함으로써 원자재 같은 것들 관리함으로써 순환 경제를 이루고, 이 순환 경제를 통해서 결국은 배터리가 발생시킬 수 있는 환경오염 문제를 줄이겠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무화 적용 시점은 한 2031년 정도 유력한 것 같고요. 의무화 납이라든 니켈이라든 리튬, 코발트 이런 것들을 의무화해야 되는데 비율 역시 점차적으로 증가시킬 그런 예상이다라고 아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의무 수거, 배터리가 환경오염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수거 의무 비율 역시 확대되는 이런 양상들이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